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인스타그램에서 갓생을 주제로 콘텐츠를 연재하고 있는 갓생비지입니다. 여러분, 대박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제가 피곤한 덤덤님이 호스트가 되어서 이끄시는 챌린지가 있는데 십일월 십오일에 그 챌린지 참여분들을 대상, 참여자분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하는 기회를 받았습니다. 대박이지 않나요? 주제도 저한테 비지님이 정하세요 라고 편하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내가 잘하는 게 뭐가 있지 라고 한참 고민을 하려는 찰나에 딱 하나, 딱 하나 있지. 제가 전 재산을 잃었던 인생 흑역사를 콘텐츠로 연재해서 누적 육백만 조회수가 넘었던 시리즈를 만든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라고 거의 뭐 굉장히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주제는 정해졌는데 돌아보니까 되게 고민이 많아지더라고요. 왜 고민이냐? 만화를 그릴 당시에는 제 이야기이기도 하고 실시간으로 반응이 막 쭉쭉쭉 올라가는 걸 보니까 도파민에 절여져서 반은 제 의지가 아닌 상태로 뭔가 씌인 것처럼 콘텐츠를 신나게 연재했었는데 이 과정을 다시 돌아보고 뭔가 배워갈 수 있는 점들을 뽑아내야 되다 보니까 어떻게 정리해야 되지? 라는 고민이 되려 더 크게 생겼어요. 그래서 이 고민을 스스로 좀 해결해 볼 겸 블로그에 글을 쓰고 유튜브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콘텐츠를 꾸준히 연재하면서 제 과정 그리고 생각을 정리하는 방법은 어떨까 생각을 해봤습니다. 오늘은 그 첫 번째 영상 콘텐츠이고요. 첫 번째, 왜 인스타툰을 연재하기 위해서는 왜를 먼저, why를 먼저 생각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. 지금처럼 여러분 인스타툰 시작하기 쉬운 시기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처음에 인스타툰을 그렸던 한 오, 육 년 전에는 인스타툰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주는 콘텐츠가 많은 시절이 없었거든요. 제가 판매하고 있는 전자책을 포함해서 몇만 원 안 되는 소액으로 접근 가능한 콘텐츠부터 한 달, 한 달 반 정도의 뭐 수십만 원 또는 높게는 수백만 원까지 지불하고 수강하는 고액 강의까지 선택지가 참 많죠. 그런데 뭐 이렇게 시도하는 분들은 많고 방법도 다 알려져 있는데 왜 모두가 성공하지 못하는 걸까요? 그에 앞서 성공은 무엇을 기준으로 정해야 될까요? 라는 질문도 하나 할 수 있겠죠? 막연하니까 제가 기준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
인스타툰을 시작할 때 목표를 설정했는가? 이게 스스로 기준을 잡는 거죠. 나는 외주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서 월에 백만 원 이상 수익을 내고 싶어. 또는 팔로워 몇 명을 얼마 안에 모으겠어. 이런 목표를 정했는가? 그 목표는 왜 정했는가? 이런 고민을 미리 하고서 시작하지 않은 분들 또는 연재하는 중에라도 점점점 자기가 왜 콘텐츠를 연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마음을 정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오래 가기 힘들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. 물론 개인별로 편차가 있어서 저처럼 목적 없이 시작은 했지만 몇 년 동안 꾸준히 주 일 회 콘텐츠를 연재했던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결국 어느 순간 멈춰버리는 게 당연하다라고 단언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. 그런 제가 인스타툰을 그리기로 결심했던 당시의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인스타툰을 시작할 당시에는 아무런 목표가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부러움이 동기였기 때문인데요. 당시에 직장을 다니면서 스트레스가 꽤 심했던 시기였습니다. 새로 업무를 배정받았는데 상대방 고객사 담당자가 굉장히 짓궂은 사람이었어요. 뭐 밤낮 안 가리고 전화를 해서 제가 다 알지 못하는 본사에 확인을 해봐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지금 당장 알아봐라. 왜 아직 이것도 모르냐라고 뭐 다그치는 게 뭐 수시로 있어가지고 피곤해했는데 알고 보니 제 전임자도 저한테 그 짓궂은 고객을 떠넘기기 위해서 뭐 있는 수단 없는 수단 다 동원해가지고 소위 똥을 치우려고 하는 상태였어요. 그런 스트레스를 좀 풀고자 선택한 게 전혀 다른 취미로 좀 해소를 하자. 그림은 내가 좀 그렸는데 태블릿으로 디지털 드로잉은 경험이 없으니까 한번 그림을 그리러 학원에 다녀보자 라는 결심을 하고 아내가 권해줘서 해방촌에 있는 네 명이 참가하는 클래스를 들었습니다. 근데 거기 있는 선생님께서 에세이툰을 인스타에 연재하시면서 일만 명이 넘는 팔로워가 있더라고요. 와, 되게 부럽다. 책도 쓰시고. 그 선생님이 부러웠습니다. 뭐 나도 책을 쓰고 싶어, 일만이 되고 싶어, 이런 구체적인 목표는 당시 생각도 못했고 그냥 아, 저분이 되게 부럽고 나도 인스타툰으로 내 이야기를 하고 싶다. 굉장히 심플하지만 강력한 동기가 생겨서 만화를 그리기로 결심을 했습니다. 근데 여기서 굉장히 큰 실패 요인이 두 가지 있었는데요. 하나는 나만의 독특한 소재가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점이 있고, 두 번째는 왜, 오늘의 주제죠. 왜 그리는가를 분명히 정하지 않고 마냥 하고 싶어서 시작했던 것. 이게 결국에는 끝끝내 멈추게 됐던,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 이유 중에 첫 번째, 특별한 주제를 정해야 돼 라고 생각했던 이유, 그리고 그게 왜 실패했는지에 대해서는 고정 댓글에 있는 블로그에 제가 내용을 정리해 놨거든요. 그걸 보시고 한번 여러분 생각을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고, 영상에서는 두 번째, 왜 목적, 이유를 잘 생각하지 않으면 곤란하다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이 왜 그리는가에 대해서 내 솔직한 마음을 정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스스로에게 거짓말을 하게 되더라고요. 저는 사실 잘 몰랐어요. 저는 인스타툰을 그려서 돈을 벌고 싶고 퇴사를 하고 싶은 사람이었는데 그걸 스스로 모른 척하고 주에 일 회씩 꾸준히 콘텐츠를 연재했던 시간이 꽤 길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팔로워도 늘지 않고 뭐 돈을 벌 수 있는 루트가 열리지도 않고 제대로 시도도 하지 않았는데 말이죠. 기회가 찾아오지 않는 거에 대해서 슬슬 불만이 쌓이더라고요. 근데 나는 콘텐츠 연재를 하면서 돈을 벌고 싶어 라고 솔직하게 나 스스로에게도 고백하지 않았기 때문에, 그 이유조차 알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 그 답답한 상황이 오래 갔습니다. 그러다 보면 콘텐츠를 그리기 싫어지고 내가 만든 콘텐츠가 재미가 없어지고 내 콘텐츠 재미없는 거 나도 아는데 남들이 이번 주 콘텐츠 좀 재미없었어 라는 얘기라도 할라 치면 막 화가 나는 거예요. 엄한 사람들한테 화가 나는 거죠. 콘텐츠를 내가 재미없게 만들어 놓고 재미없어라고 피드백 해준 사람들한테 고마워하기는커녕 화를 내고 있더라. 그러다가 이제 결국에는 다른 몇 분들의 전자책 콘텐츠를 구매해서 보고, 아, 일만 팔로워를 만들고 싶다. 나도 돈을 벌고 싶다. 이 솔직한 내 목표, 동기, 이유에 대해서 말 그리고 글로 정의를 하게 되었고, 그때부터는 목적에 맞게 나 이걸 왜 그리고 있지? 이유를 알고 나니까 더 콘텐츠를 만드는 방향도 명확해지더라고요. 그렇게 새로 시작했던 갓생비지 계정은 약 팔 개월 만에 일만 팔로워를 넘기게 되었습니다.
이런 내용들을 좀 잘 듣기 쉽게 정리해야 될 텐데 지금 얘기한 것도 좀 두서가 없죠. 대본을 정리하지 않고 얘기해서 그렇습니다. 앞으로 한 달 동안 제 생각 정리, 과정 공유에 대한 콘텐츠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다음 콘텐츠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갓생비지였습니다.